아, 네. 성령의 능력과 뭐 성령의 은사를 얻으려면 어, 사람들이 교회에서 시키는 대로 뭐 예배도 잘 드리고 봉사도 잘 하고, 에, 그리고 뭐 새벽 기도에도 어, 성실하게 다니고 또 금식 기도도 열심히 하고 또 성령 집회라고 불리는 곳에서 뜨겁게 기도하면 그런 능력을 얻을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것들은 전부 어, 형식적인 신앙 방식일 뿐이지 어, 성경적인 방식은 아닙니다. 성경에서 얘기하는 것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부르고 찾는 자들에게 성령께서 찾아오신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사도행전 일 장처럼 어, 사도들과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올라가서 어, 전심으로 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부르는 기도를 무려 열흘 동안 한 끝에 성령이 오셨습니다. 지금도 이와 같이 전심으로 성령을 부르는 기도, 성령을 간구하는 기도, 성령과 동행하는 기도를 해야 사도행전의 사도들과 제자들처럼 성령의 은사와 능력을 받는 사람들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